속히 불퇴전지 이르러 성불하려면 아미타불 염하라. 제2의 석가 용수보살. 성불하기 쉬운 길 안내한 제2의 석가. 육지의 길에서 걸어가는 것은 힘들고 바다의 길에서 배를 타는 것은 즐거우니 보살의 길도 이와 같다. 혹은 부지런히 행하여 정진하는 길이 있고 혹은 믿음의 방편으로 행하기 쉬운 길로 속히 불퇴전의 땅에 이르는 자가 있다. 십주비바사론. 십주비바사론은 대승불교권에서 제2의 석가로 추앙받는 용수보살의 저술이다. 불교의 가르침을 자력 위주의 어려운 난행도와 불력 위주의 쉬운 이행도로 나누고 염불문을 열어보인 근거로 삼게 된 논서이다. 이 논서는 대승의 수행자가 걸어가는 보살도에서 믿음의 방편으로 행하기 쉬운 길을 말할 뿐 아니라 그 길을 염불이란 수행법을 통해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어 정토문을 열게 된 결정적인 근거가 되었다. 용수보살은 이 논서에서 만약 보살이 이 몸으로 불퇴전의 땅에 이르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성취하고자 한다면 응당 시방의 모든 부처님의 명호를 불러야 한다면서 성불하기 위해 가장 빠르고 쉬운 방편인 염불수행을 적극 권장했던 것이다. 초지보살로 왕생극락한 대승의 아버지 용수보살은 부처님으로부터 의발을 전해받은 선종의 제14대 조사인 동시에 팔종의 종주이기도 하다. 특히 정토종에서는 처음으로 염불문을 개창한 창조로 존중하고 있다. 그는 부처님께서 열반하시고 약 600에서 700년 후 서기 2에서 3세기에 남천 축국에 태어나 부처님의 대승법을 세상에 널리 편 논사로서 대승불교의 아버지로도 불린다. 특히 용수보살은 부처님께서 미리 예언까지 해놓으신 분이기도 하다. 입능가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내가 열반한 후 미래세의 남천축국에 용수라는 자가 태어나서 나의 대승법을 세상에 널리 펴서 환희지를 증득하여 왕생극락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분이다. 이 예언에서 보듯이 용수보살은 윤회를 벗어난 깨달음의 세계인 극락정토와 무척 인연이 깊은 분임을 알 수 있다.